디즈니 플러스에서 아직까지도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액션 히어로물 무빙. 이 드라마는 이천십오 년에 강풀이 연재했던 웹툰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액션 히어로물. 오십이 다 돼가는 나이에 늦둥이를 본 박인재 감독이 무빙의 시나리오를 읽고 대중을 위해 싸우는 다른 히어로물과는 달리 자식을 위해 싸우는 히어로들의 서사에 감동받아 연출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믿기진 않겠지만 수많은 작품을 탄생시킨 강풀 작가가 무빙으로 드라마 작가로선 첫 데뷔였다고 합니다. 무려 육백오십억이라는 역대 최고 제작비를 들여 작품의 완성도를 높였는데요. 보통 블록버스터 영화 한 편에 이천 컷 정도의 씨지를 사용하는데 무빙은 무려 칠천오백사십 컷을 사용했습니다. 화려한 출연진 또한 주목을 받게 된 이유이기도 했는데요. 가장 먼저 캐스팅된 건 조인성 배우. 원고를 보낸 지 일주일 만에 출연 의사를 밝혔다고 하네요. 원작에선 김두식이 욕을 자주 사용하는 캐릭터지만 조인성과 어울리지 않아 욕은 다 빼고 대신에 원작에 없던 잘생겼네라는 대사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서 중년의 연기에 고민하던 한효주 배우에게 남편이 조인성 씨가 될 거란 말로 설득해 출연을 성공시켰는데요. 극중 모자관계로 나오는 한효주와 이정하 배우는 단 열한 살 차이로 극의 몰입감을 위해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들은 서로 엄마 아들로 불렀다고 합니다. 이정하 배우의 휴대폰에 한효주 배우를 엄마라고 저장하기도 했다는데요. 극중 미연이 차린 가게 남산돈가스는 원작에선 추어탕집입니다. 미연은 오감 능력자로 최고의 맛을 낼 수 있지만 손님이 너무 많으면 비밀 생활이 불가능하니 밥줄 끊기지 않을 정도로만 적당히 맛을 내고 봉석이에게만은 미슐랭급 요리를 해준 거였다고 하네요. 두식이 매번 미연이 있는 곳을 찾아올 수 있었던 건 미연의 보라색 표시 때문인데요. 데이트할 당시 보라색을 좋아한다 답했던 미연. 두식과 떨어져 있을 때마다 밖에서 잘 볼 수 있는 모든 것을 보라색으로 맞췄기 때문이죠. 결혼 전에 미연을 찾아올 때 미연의 집엔 보라색 커튼이 달려 있었고 두식은 그걸 보고 미연의 집이라 확신했죠. 여기서 만감이 교차하는 미연에게 두식은 고백을 하는데 원래 대사는 사랑해요 였지만 극의 몰입도를 위해 죽을 것 같아서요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결혼 후 미연이 봉석에게 걸음마를 가르치는 이 장면에서 화면이 전체적으로 보라색이었던 이유도 미연이 때문이죠. 후에 돈가스집 옥상도 미연이 보라색으로 페인트칠을 합니다. 그 밖에도 보라색은 미연을 상징하는 색으로 미연의 등장씬에서 자주 볼 수 있죠.
정원고 삼 인방 중 가장 먼저 캐스팅된 건 봉석이 역의 이정하 배우. 이유는 캐릭터를 살리기 위해 살을 찌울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인데요. 이정하 배우는 극중 통통한 봉석이 역을 위해 삼십 킬로그램를 증량한 후 일 년간 그 몸무게를 유지해야 했다고 합니다. 반면 강훈이 역의 김도훈 배우는 대본에 상탈신이 있어 십 킬로그램를 감량하고 일 년간 체지방 육 퍼센트를 유지했는데 상탈신이 드라마 흐름상 잘려나가 결국 노출이 전혀 없게 되었다 하네요. 고윤정 배우는 원래 현대미술 전공으로 대학생활 중에 슬럼프가 오자 그림 이외의 다른 분야에 도전하고 싶다 생각하던 중 연기자를 택한 케이스. 리얼한 캐릭터 표현을 위해 체대 입시 학원까지 다니는 열정을 보여줬습니다. 반면 이정하 배우는 현대무용과 필라테스 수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극중 일진 방기수 역을 맡은 배우 신재휘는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올해 나이 만으로 서른입니다. 극중 재만의 아내이자 강훈의 엄마로 나온 인물은 진선규 배우의 아내이자 패션 모델에서 연극 배우를 거친 탄탄한 경력의 소유자라고 하네요. 북한의 초능력자로 나온 인물 중 배재학은 한국 남자들의 떼창 노래인 이미 슬픈 사랑, 진혼, 인연 등의 주인공 그룹 야다의 보컬 출신입니다. 그들의 담임쌤 최일환 역을 맡았던 김희원은 후에 또 다른 강풀 원작의 작품 조명가게의 감독이 되었습니다. 정계도가 버스를 해먹을 때마다 뒷수습을 맡아 하던 선배 역의 배우. 그 배우는 차태현과 세 살 차이로 차태현이 형이라고 합니다. 류승룡은 아내 역의 곽선영, 그리고 딸 역의 고윤정과 처음 만나는 날 단골 꽃집에서 꽃말까지 신경 써서 고른 꽃다발을 두 사람에게 선물했다죠. 액션씬에서 류승룡이 외국 배우와 합을 맞추다 바디랭귀지로 대화를 시도하자 외국 배우는 유창한 한국말로 대답했습니다. 류승범은 이십 년 만에 복귀작이었는데 강풀 작가와 류승범 배우의 형인 류승완 감독이 어릴 때부터 동네 친구여서 강풀이 직접 류승완 감독에게 류승범과 영상통화를 부탁해 캐스팅되었다고 합니다. 칠 화에서 봉석이가 하교하는 버스 안에서 시위하는 아저씨를 보게 되는데 죽을 사자가 빨간 글씨로 써있고 이후 정원고 학생들이 축구를 하다 아스팔트가 움푹 주저앉는데 이건 모두 후속작의 떡밥이라고 하네요. 차태현이 버스로 정원고에 진입하는 장면은 서 있는 버스 안에서 찍은 차태현 배우의 메소드 연기였다고 합니다. 자연스러운 공중부양을 위해 와이어줄로 매다는 방식이 아닌 배우들을 들어올리는 특수 장비를 개발해서 사용했다고 하네요.
하수구 씬은 오물 때문에 세트장을 만들어서 찍었는데 방수 처리에 많은 제작비가 들었고, 류승룡 배우, 김성균 배우는 이 씬을 위해 무려 사 일 동안 물속에서 촬영을 했다는데 돈가스집 옥상도 학교 옥상도 하수구도 교실도 다 세트였다고 합니다. 제작비가 가장 많이 들어간 장면은 봉석이가 처음 뚝에서 자유롭게 나는 장면. 이 한 장면만을 촬영하는데 이틀이나 걸렸고 리허설 기간까지 합하면 총 이십 일이 걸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눈물을 뽑아냈던 상복을 입은 씬은 제작진들이 즉석에서 만들어낸 연출이었다 하네요. 거인으로 나오는 권용득 역을 맡은 배우는 우리가 아는 광재 언니. 극한 직업에서도 치킨집, 무빙에서도 치킨집, 후속작은 제목이 무려 닭강정인 류승룡에게 치킨이랑 머니푸드라죠. 시즌투의 제작이 확정된 가운데 이천이십육 년 초 촬영을 시작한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강풀 작가의 세계관은 상상 이상으로 광범위한데요. 조명가게의 내용 안에 무빙 시즌투의 떡밥이 있어 이 두 작품이 연결되는 내용이 탄생할지 아니면 또 다른 독립적인 서사가 탄생할지 모두가 궁금해하는 가운데 어서 빨리 시즌투가 나와서 속 시원하게 이 궁금증이 해소됐으면 좋겠네요. 강풀 작가님이 우리에게 숙제를 하나 던졌죠. 무빙에서도 조명가게에서도 마지막을 장식한 인물이 같은 인물인 거 다들 아시죠? 바로 강풀 유니버스의 주인공 중 한 명인 영탁입니다. 무빙 시즌투에서도 영탁이가 떡밥으로만 등장할지 본격적으로 등장할지 큰 관심사로 떠오릅니다. 강풀 작가님의 팬이라면 아시겠지만 영탁이도 초능력자인데요. 영탁이의 능력은 과연 무엇일지 이참에 영탁이가 등장하는 타이밍도 한번 보시고 시즌투가 나오기 전에 무빙 시즌원도 다시 한번 시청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